머스덩 위위도 되죠?
위위는 안 해봤음 아직.
아래 아래?
아래 아래는 해봤는데 위위는 안 해봤어요.
열무님이 A인가? 열무님이 A네?
헥토 5번이네.
음.
아,
저 뭐야?
내가 막은 게 맞.
루민님이 1번이겠지.
우리 풀메 B.
예? 아, 좀 빨리 썼다. 하지만 들어갔다.
나이스.
나이스.
오, 3점 맞네.
나이스.
영자님 일로와.
제가,
영자님 딱대.
오, 나이스.
그뒤 땡. 와, 이게 왜 들어가? 까비?
와, 걸린 거 아니었어?
하, 저봐. 상대편 되면 기가 막히게 들어간다니까?
<laughs> 그러게요. 진짜 신기하네.
응?
그렇게 막은 줄 알았더니.
싸 제껴도 존나 오픈 같은데.
앞에. 네, 손 안 들고 있어서. 아, 지금은 붙어가지고.
제자리에서 잡질 못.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오픈 맞아요.
아니, 리바 잡았을 때 쏘지.
아, 왜? 저기까지 가 있어. 까비? 일부러 세킹하는 건 아닌 거고.
뭐야, 우리 행콩님 1번이었어요?
없네.
뭐?
뭐야?
어, 그치.
까비? 우리 거구나.
형 자리 바꿔주세요. 우리는.
영자님이 수비를 한다고?
저 수비 있어요, 저 갈게요. 영재님. 나이스.
잘 밀었.
리바, 나이스 리바. 들어가, 까비.
어? 어?
들어왔다.
오이, 뭐야.
당연히 들어가지.
들어왔어, 들어왔어. 우와. 아니, 뭐 이렇게 들어가?
그린인데.
<laughs> 이렇게 들어가.
상대편이 넣어준 것 같은데?
그린인데 당연히 들어가지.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요즘 3점 또 물 올라왔다니까? 까비.
아유, 까비.
우리
아, 이게 밀리네.
파울이야? 와, 까비? 까비, 까비.
46.
어? 머리 떨어져 있는데? 아, 인셉을 물은 건가, 나한테?
누구?
저 캐샷 가능할 듯? 아, 쏘리.
나이스.
나이스 리버. 야.
나이스.
점프로 들어오려고 한 거구나. 오, 나이스인데요?
그,
그래요?
굿.
아, 쏘리, 내가 가야 되는데.
어, two pick 뭐야? 쎄. 오케이.
나이스.
아니, 제동 모션이 3개인데 왜 제동이 안 나와? 안 해봐줘, 안 해봐줘. 오케이.
아, 이게 왜 이렇게 넘어가?
와, 이게 뭐야? 이게 돼? 까비? <laughs> 까비.
아.
Good shot. Nice.
나이스.
좋다.
이거 속공 뛸 때 그린님 사이드로 뛰어주세요. 제가 3점 좀 더 약하니까 저 안쪽으로 뛸게요.
응? 그래요? 예. 어우.
쏘리 쏘리.
까비.
까비.
괜찮아, 2점 주고 우린 3점 넣으면 돼.
나이스. 들어가라. 까비.
까비.
이게 풀리네.
나이스. 어우. <laughs> 레이업이 밑으로 메가리 없냐.
와, 까비, 까비.
쓰러지는 것 같아.
스쿱 레이어.
오, 쏘리.
안 잘리게 빼야 돼요. 이렇게. 나이스.
아, 내가 확 들어갔어야 돼.
파워 패스 좀 빨리.
아, 까비. 어우, 못 잘랐네. 까비. 나이.
나이스.
에이지.
그린이 컷. 오메, 쏘리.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쏘리.
주먹씨 들어가.
아예 잘못 알고 있었네.
오, 이게? 까비.
Alley-oop 안 돼요.
존나 좁네. 존나 좁네.
<coughs> 아.
아니, 맞출 수 있는데 맞춰도 안 나가요.
안에, 많아도 살았을 거야, 게이지가. 어, 까비.
오.
쟤 남의 팀만 되면 저렇게 잘 들어가. 우리 나랑 같은 사람들은 진짜 짜증나네.
잘 숨었어. 등? 까비.
아, 이거 못 떴네. 나이스.
나이스.
왜 안 쐈어?
아, 잘못 눌렀어 Y를.
이거 뭐지?
<laughs>
까비.
아.
아, 왜? <laughs>
주먹씨 자신감을 가져.
아니, 주먹님, 저 2점이라 안 썼던 것 같아.
오, 오늘 진짜.
3점이면 쏘았을 것 같은데.
어우, 안 들어왔다, 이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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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나이스.
오메, 수비 안 됐다.
나이스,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외수 있음.
뭐 파울했다.
아비.
어떠죠? 아, 못 들었어? 까비.
킹콩님 마이크 되게 부시럭거리고.
선풍기.
덩킹콩님 선풍기.
아, 선풍기야?
좀 내려볼게요.
푸다닥 푸다닥 푸다닥.
아, 못 봤.
잘했다. 하지만 없다. 체력이 없다.
오.
일발다? 나이스.
오, 다행이다.
아이고, 늦었다. 네, 여기 있다.
나이스인가?
나이스 리바.
나이스 쓰리.
다시 다시.
아, 패스 까비.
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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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와우.
하지.
그치?
차징이야, 설마?
아!
에이.
블로킹 까비.
아, 나 일부 차징 눌렀는데.
네, 이건 아니지.
에이, 저거 완전 때리고 왔는데, 씨. 사람을. 저기 살짝 쫄았을 건데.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니, 뭐, 엘리웁이야?
앞에.
어이가
뭐 이거?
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A?
어이가 없네.
아, 느리다.
까비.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A.
쏘세요. 아유, 쏘시지.
아니, 아니. 킹콩님 썼어야 돼.
아, 씨.
까비.
아비.
그냥 던져요, 킹콩님 왜 쫄아? <laughs>
까비, 까비.
내 캐릭터 안 보고 있었어.
이건 킹콩님 써야 될 각이었어.
<laughs>
없어요.
아유,
와.
와우.
오, 뭐야, 뭐야, 뭐야.
슈팅 파울 나이스. 3개.
뭐야? 왜 영정님이 슈팅 파울이야?
어?
밑에 숫자 스틸 눌렀어.
괜찮아, 괜찮아.
<coughs> 나이스.
샷.
뭐야.
아유, 아까비. 할 수 있어. 하나만 넣어도 돼. 나
나이스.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견지 먹은 거 같. 와, 안 먹었네.
아,
아니, 와.
양는데 또 들어갔다. 와.
중이염이다, 저건 내가 봤을 때.
<clears throat> 뭐지?
나이스 롤. 박으셔야 돼. 와, 이게 안 박아.
아, 네.
덩크가 안 나오네. 까비.
뭐야. 아니, 왜 벌써부터 풀려? 들어가기 전부터.
까비.
아, 씨발, 어수동 해야 되나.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엘크.
오,
어, 03 조심해. 오케이. 아, 잘 쐈다, 잘 쐈다, 잘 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주몽님 감사합니다.
돌아오는 거야, 이제 불주먹? 불주먹 돌아오는 거야?
그래서
뭐야, 왜 가?
굿.
어, 이거 왜 쏘지? 아, 절로 가.
아.
아, 아, 진짜. 세폭은 하여간.
와, 좋아하네, 까비.
아, 게임이 이렇게 세폭이 없냐.
아깝다.
A, B는 까비.
A가 열무님이에요.
오, 패스 좋았다.
아, 쏘리. 어, 나이스 리바.
오, 나이스로.
다시.
나이스.
오, 나이스.
좋아요. 앞에.
<laughs>
불주먹님이 걸렸어. <laughs>
대신 걸려주기.
패스 못한다, 이거. 패스 못해. 쏴야 돼, 자기가. 어, 아, 씨.
아,
까비. 이게 뭐야, 이준. <laughs> 너무 웃긴다, 이거. 너 점수 차이 4점밖에 차이 안 나요?
네.
나이스 롤.
굿.
굿.
나이스.
오케이.
못 쏴, 이거 못 쏴. 굿디.
어성, 어성한다.
나이스. 안 들어왔다.
다행이다.
형 앞에, 그냥 앞에.
아우,
우리가 잡았어.
어우,
저가 3점 플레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좋아.
<laughs> 나 이거
와, 엔드원이야? <laughs>
아, 조정왕님 나이스.
어, 나이스.
주먹씨 나 이거 한 두수 정도 앞에 봤어.
응.
오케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거.
자.
아유, 딱 봤지. 따라오는 거.
나이스.
후휴.
근데 이건 패스 나한테 줬어야지, 근데. 그냥 공짜 2점이었는데, 그냥. 다시, 다시. 아유, 어우, 절로 가.
아, 낚이면 안 되는데.
까비!
쏘리요. 가면 안 되는데, 쏘리, 쏘리.
잘 쏜다. 유엔님들이 잘 쏜다. 다시, 다시, 다시. 앞에.
아우.
오, 까비.
아우, 이걸 못 잡냐.
루미 저희가 있어. 없다, 이거 없지. 좋아요.
가자, 가자. 2점 차.
아, 3점 2 개나 줬네.
억까 많이 당했는데 2점 차?
네, 뭐 훨씬 네, 따라잡았어.
이거 할 만하다.
아, 좋아.
억까당한 거 치고는 괜찮아.
아, 이게 왜 스틸이 안 되냐고요. 이걸 왜 쏘지 또? 근데 이것도 오픈이라는 것도 말도 안 돼. 까비.
아,
아, 손 들어줘야 돼. 다행이다. 굿이다. 굿.
이거 속공 A로 주세요.
alley-oop 안 돼.
잘 뛸 테니까.
굿. 어우, 아, 까비.
아, 페이크라고.
까비, 까비.
잘 막는데?
나
차등이다, 차등이다, 이거. 이건 차등이지.
야, 씨.
블로킹이야?
아니, 자리 잡고 있었잖아, 먼저.
허허.
차징 반원 아니었나 보다.
까비. 아, 저 안쪽에 안쪽?
아니, 나 앞에 있었는데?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 들어갔네. 까비.
와, 존나 억울하다, 진짜.
저 안쪽에 서 있으면은 차징 아닌가요?
아, 알고 있는데 앞에 있었어요, 그거 말고.
어. 뭐야?
아이, 씨, 이상한 거 눌렀어.
이거, 예. 나패, 사이드.
아이씨.
까비.
꼬였다.
인셉이다, 이거. 아. 하지만 수비가 있고요. 뭐야, 이거 뭐야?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굿디?
밀었어, 밀었어.
고맙습니다, 뉴턴 씨.
다행이다. 어? 나패? 굿샷.
샷.
나이스.
나이스.
역전했나? 역전, 아, 아직 못했나?
아니야, 이 두 개, 두 개, 두 개 차이.
와요. 안 막아도 돼, 이거. 이거 뭔데?
나이스.
다시 봐주고, 나이스.
좋았음. 네.
선생님.
이게 될 리가 없죠. 나이스.
나이스.
이거 풀어도 돼. 나이스.
아, 나 패스 높아서 이거는 뿌릴 수 있어.
땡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굿, 굿.
그래서 나한테 달라는 거야. 내가 뽑으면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깝다. 아니, 아니, 가져야 돼. 아, 까비, 까비.
아, 괜히 뛰면 안 돼.
네. 까비.
Good shot.
앞에!
어, 나이스.
좋아요. 어이, 뭐야. 그냥 들어가 버리네?
뭐야.
까비. <laughs>
자동문인데?
응? 음. 나는 치킨 하나 시킬 수 있는데. 응.
아, 잘 들어갔다. 나이.
아, and one 한번 주긴 하고.
봐봐야 되는데 아마 교천이었던 것 같은데.
나패요.
오, 이님 저런 거 들어갈 줄도 아네.
아, 아깝다. 이걸 잘 쐈다. 하지만, 비었다. 아우, 좀 늦었다. 네, 나와서 빼줄게. 몇 자리 바꿔야 되나?
설마.
아니, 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이거.
<laughs> 6초.
아이, 모르겠다, 씨발.
됐다. 됐어, 됐어.
<laughs> 네 명이서 막 이상한 중력에 이끌려갖고 이끌거리고 있어.
됐어. 좋아. 그래 쭉 들어가나? 안 들어가네, 이번엔? 그렇지. 뽑으면 안 되지. 나갔는데?
어? 까비.
나이스.
아유, 까비.
아,
아, 아깝네.
Good shot.
야.
들어가, 들어가. 까비.
오케이.
수비 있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잘 쐈는데? 백코트 해야 돼, 이거. 아우, 까비.
아, 제발 골.
아이고.
까비, 까비.
그다음에,
양느라고? 아.
엇갈.
안 들어갔다. 나이, 다행이다.
나이스.
안돼, 안돼.
뭐야.
이거 주는 거 아니었어.
아유, 못 잡았어.
아, 까비.
3점 차.
정돈 합시다. 이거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게임인데.
아, 뭐 이렇게, 영자님. 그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영자님?
나 잘 들어갔다. 나이스요.
앞에요.
네, 좋아요.
이거 롤 들어가는 타이밍에 A 한번 봐볼래요?
네.
루미가 지금 인스파로 엄청 강하니까.
써요.
아, 이거 왜 그냥 싹 지나가?
나이스 리, 나이스 리. 아이, 좋아, 좋아.
어우.
이건 비벼졌어, 비벼졌어. 내가 잘못 뛰었어, 쏘리.
까비.
아, 씨, 진짜.
까비, 까비. 됐다. 박스 나이스. 좋다.
나이스.
다행이다. 못 쏴, 이것도.
아, 나 이거 <laughs> 걸 <laughs> 졸라 웃기네. 이 뭐야, 이게 왜 돼?
까비.
까비. 8.8초.
아, 베이징.
이런 시간이.
B, 예, 충분해요. 4초 남았어. 쏠 수 있어, one shot. 잘 쐈다. 아유, 까비. 잘했어, 잘했어. 오!
아, 뭐야.
까비.
아, 나 나한테 있는지도 몰랐어, 쏘리.
예. 까비, 까비.
아, 집중 안 하고 있었네, 쏘리.
아이, 못 쏘겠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예, 살 수 있어.
어.
다시 pick 걸고, 오케이. 세게 걸렸다. 박스 있어.
나이스.
나이스.
에이.
우와.
아우, 어. 나이스.
나이스.
그린.
또 하나.
엔드
또
아유.
아, 까비.
네, good shot. Nice play. 아.
하!
이거 넣으면은 한 골 차. Good shot.
나이스.
예, 막읍시다, 이번에. 잠깐만, 살짝 앞에 나와줘. 자, 있다. 나이스, 못 넣었다.
아니다.
나 해.
에이.
나이스. 마크. Good shot. 오,
아이야, good shot.
야.
잘 쓰는 45도. 나이스. 아이, 못 들어? 살짝만, 손만 저 왔어야 됐어요.
아유.
와, 이거 빨렸다, 이번에. 아, 쏘리. 쫙쫙 빨렸네, 이번에.
코너, 예, 코너. 그렇지. 안에?
아이, 좋아요. 동점. 다 왔네. 엘리 하지 마라.
쏘리.
와, <laughs> 씨, 미쳤다, 저거.
아.
까비.
뭐.
아이.
피지컬로 밀어붙여버렸네.
내가 너무 못 막았다.
네.
와, 까비. 백코트 해야 돼, 백코트, 백코트 하면 돼.
어, 뭐야.
어우, 까비.
아, 점프를 안 뛰어. 왜 병신 같은 캐릭터야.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합시다. 미스매치. 나이스 리바.
나이스.
아니야!
오케이.
오.
좋아요.
오, 나이스. 오.
좋아요.
굿샷, 굿샷.
예, 견제 없어가지고.
응.
어, 나이스.
인셉, 까비. 오케이, good D.
아, 그래.
안 돼. 와, 이걸 넣어? 이거 개잘 쐈네. 음. 참 조심.
그렇지. 아저씨.
잘 쐈. 리바운드 있어. 나이스. 볼주머니. 아, 아깝다.
좀 들어가, 제발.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잘했어요.
있어.
괜찮아.
와, 인셉이 안 되네. 수비. 이건 안 된다. 나이스 블락.
막았다. 나이스.
잘했다. 어디 갔어?
오,
왼코? 오른코? 어우, 다행이다. 팩트 실수했다.
Good shot.
아이고, 씨. 이걸 못 맞췄어.
허가, 아우, 까비.
이걸 못 맞췄어.
아까, 까비, 아까비.
쏘리.
괜찮아. 수비, 수비합시다.
너무 욕심부렸다.
시간 있어, 시간 있어. 내 탔어, 내 탔어.
나이스.
마무리해요. 나이, 좋아.
하나?
한 개만 더 뜯고 싶은. 아, 누를걸, 씨. 나갔다. 이게 안 나가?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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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응.
오.
마무리해요. 나이스.
나이스.
하나.
하나만 더 뜯고 싶다. 한 개만 더 뜯고 싶다. 뭐야. 내 뒤로 공이 왔다가. 아, 이거 누르면 안 되겠다. 손만 데려와줘야 됐어.
아, 이게 이렇게
와, 이거 설마.
아, 이거는 봐주다가.
야.
<laughs>
아, 아깝다. 영자님이 안 놓치질 않네, 이거. 이거 놓쳐줄 만한데, 이거. 씨. 개잘 쏘. 해봅시다. 시간 충분하니까.
네?
와! 우리가 잡을 수 있나? 오케이.
어, 나이스.
아직도 시간 충분해. Two possession, 빠른 공격하면은 two possession 가져갈 수 있는데. 4초. 나이스! 성공! 좋아요. 이거 좀 무리합시다. 수비.
<clears throat>
아야, 안 잘려, 씨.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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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지렸다.
이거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요. 아, 내가 못 넣었어. 하지만 여기도 있다.
됐다, 됐다, 됐다.
아우!
아 씨.
아씨!
개 아쉽네.
아까비.
아.
아, 나 왜 포텐셜
아이고.
졸라 아깝다.
샀을까?
<laughs>
아, 아깝다, 아깝다.
아 까비, 까비.
나 왜 포텐셜 샀을까?
예.